유비가 백성들과 함께하는 장면. 천하는 얻지 못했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얻은 유일한 군주. 유비에게 배우는 인생 성공 법칙. 조조, 손권과 대비되는 유비의 모습 강조. 의리와 신뢰, 끝없는 도전, 인재를 알아보는 능력. 유비의 리더십이 현대에도 필요한 이유. 일. 의리와 신뢰. 사람을 먼저 생각하라. 유비가 관우, 장비와 의형제를 맺는 장면. 조조가 힘으로 사람을 다스릴 때 유비는 신뢰로 사람을 얻었다. 유비의 신뢰 사례. 관우와 장비와의 의형제 결의 가족처럼 함께하다. 제갈량을 세 번 찾아간 삼고초려 인재를 존중하고 믿었다. 백성들에게 신뢰를 주기 위한 노력 솔선수범하며 함께했다. 현대에서도 신뢰는 최고의 자산이다. 끊임없는 도전, 포기하지 않는 자가 승리한다. 유비가 수많은 전투에서 패배 후에도 다시 일어서는 장면. 유비는 천하에서 가장 약한 세력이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유비의 끈기 사례. 신발 장수에서 군주로. 작은 시작도 중요하다. 수차례 패배 후에도 재기 쓰러져도 다시 일어섰다. 촉나라를 끝까지 지키려 한 의지. 믿었던 손권에게 배신당해도 버텼다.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라. 포기하지 않는 자가 결국 승리한다. 삼 사람을 알아보는 능력. 진정한 리더는 인재를 키운다. 배경 유비가 제갈량을 찾아가고 관우 장비 조운과 함께 있는 장면. 유비는 스스로가 강한 리더가 아니었지만 강한 인재를 모았다. 유비의 인재 경영 사례. 제갈량 군사 정치 핵심. 관우 장비 최고의 무장. 조운 충직한 수호자. 현대에서도 혼자 성공하는 사람은 없다. 능력 있는 사람을 알아보고 함께하라. 사. 유연한 사고방식. 필요하면 현실과 타협하라. 유비가 조조에게 의탁했다 떠나고 손권과 연합 후 다시 전쟁하는 장면. 이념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다. 유비는 현실을 인정하고 움직였다. 유비의 전략적 선택. 조조에게 의탁했다가 떠남 힘을 키울 때까지 참았다. 손권과 연합 후 다시 전쟁. 적도 동지가 될 수 있다. 필요하면 전략적으로 기다렸다가 기회를 잡았다. 현실을 인정하고 상황에 맞게 전략적으로 움직여라. 오. 공감과 감성 리더십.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라. 유비가 백성들과 함께하는 장면, 부하들을 챙기는 장면. 유비는 단순한 군주가 아니라 함께하는 리더였다. 유비의 감성 리더십 사례. 백성들과 함께 생활하며 신뢰를 쌓음. 군주는 백성과 함께한다. 부하들을 먼저 챙김. 내가 죽더라도 너희는 살아야 한다. 촉나라를 세우며 눈물을 흘림. 권력이 아닌 함께 사는 세상이 목표였다. 사람을 움직이는 리더가 되라. 명령하는 사람이 아니라. 결론. 시청자 참여 유도. 배경 유비의 초상. 그의 리더십을 강조하는 자막. 유비의 리더십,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당신의 의견은? 신뢰가 성공의 열쇠다. 실패해도 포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리더는 사람을 키우고 감성을 갖춰야 한다.